윤정씨, 일하는 중인데 잠깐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사장님.
다름이 아니라 전에 대학 못 간 거 아쉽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좋은 기회가 생겨서 알려주려고요.
네? 아, 저 학비 낼 돈이 없는데.
여기 한국장학재단 희망사다리 2 유형이면 윤정씨도 대학 충분히 다닐 수 있어요. 우리 회사가 중소기업이라 일하는 중에도 전액장학금까지 받을 수 있다는데요.
우와, 정말요? 한번 지원해봐야겠어요.
그래요. 다음 안내사항을 잘 살펴보고 꼭 지원해봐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너너블리입니다. 오늘은 중소기업 사장도 추천하는 장학금 한국장학재단 희망사다리 2 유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국장학재단 희망사다리 2 유형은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 여러 가지 이유로 바로 취업전선에 뛰어들어서 일을 하게 되었지만 대학 졸업장이 조금 아쉬웠던 분들에게 딱 맞는 장학금인데요. 기존 다니던 곳에 계속 다니면서도 대학도 다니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장학금 제도입니다. 희망사다리 장학금 2유형의 지원 자격은 최종 학력이 고졸이면서 현재 기업에 재직 중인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데요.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재직자는 등록금 전액, 대기업과 비영리기관 재직자는 등록금 50%를 지원합니다. 직전 학기 성적이 백분위 70점 이상이라면 수혜 횟수 내에서 졸업까지 계속 지원하는 한국장학재단 희망사다리 2유형, 정말 든든한데요. 희망사다리 장학금 2유형의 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은데요. 계속 장학생을 우선 지원하고 잔여 예산 범위 내에서 신규 장학생을 선발하게 됩니다. 신규 장학생의 경우 다음과 같은 항목에 따라 총점이 높은 순으로 선발되죠. 희망사다리 장학금 2유형의 의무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희망사다리 장학금 2유형의 의무사항 첫 번째, 수혜 학기를 이수할 것. 휴학이나 자퇴 등 학적 변동이 발생할 시 장학금을 반환해야 합니다. 의무사항 두 번째, 의무 재직 기간 내 재직 인정 기업에서 재직을 유지할 것. 신청 기한은 8월 말인데요. 정확한 날짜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8월 말로 우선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꼭 한번 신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도 하면서 내 꿈도 키울 수 있는 기회. 내가 좀 부지런하다고 자부하시는 분들은 어서 지원해 주시고요. 추가적인 사항은 장학재단 홈페이지 또는 1800-0499로 문의해 주시고요. 일도 하면서 꿈도 키우고자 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한국장학재단과 함께했습니다. 모두들 안녕!